이 시간은 건폐율을 한번 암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건폐율 암기하는데 몇 초 안 걸릴 거예요. 박문각클라쓰. 자, 건폐율의 건자가 뭐냐면요, 세울 건자입니다. 요 폐자가 뭐냐면요, 덮을 폐자입니다. 비율 율자고. 건폐율은 내 땅에 건물을 세워서 덮고 있는 비율입니다. 내 땅이 100제곱미터인데 거기에 건물을 50제곱미터를 지었다. 곱하기 100이죠? 이게 건폐율이에요. 건폐율이 50%란 말은 내 땅에 0.5배를 채울 수 있다. 건폐율은 이렇게 읽어요. 건대. 대지 면적에 대한 대비 건축 면적의 비율입니다. 그래서 건폐율은 건대 곱하기 100. 대지 면적에 대한 건축 면적의 비율. 건폐율은 건대 됐어요? 자, 건폐율은 대지 면적에 대한 건축 면적의 비율입니다. 만약에 하나의 대지에 건물이 둘 이상 있잖아요. 그럼 각각 계산이 아니고 합계로 계산합니다. 그래서 건폐율은 건대하고 읽어요.
용도지역의 건폐율 최대 한도는 관할구역 면적과 인구규모, 용도지역 특성을 고려하여 다음 범위에서 대통령령이 정하는 기준에 따라서 조례로 정합니다.
자, 문제 풀어볼래요? 건폐율은 대지 면적에 대한 건축물의 바닥 면적의 비율. 머리 대봐. 대봐요, 건대요. 건대. 그러니까 쉽게 암기하면 쉽게 틀리고 오더라고요. 건폐율은 건대, 대지 면적에 대한 건축 면적의 비율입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건폐율을 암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세요. 주거지역에는 70% 이하까지 건축할 수 있고요. 상업지역에는 90% 이하, 공업지역은 70% 이하, 녹지지역은 20% 이하까지 건축하는데, 주거지역 1, 2, 1, 2, 3, 준, 전용 주거지역 2개, 2개, 일반 주거지역 몇 개? 3개, 1, 2, 1, 2, 3. 그 다음에 뭐가 있어요? 준주거지역. 주거지역은 1, 2, 1, 2, 3 준이 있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그 다음에 여기 상업지역은요, 중심상업지역, 일반상업지역, 유통상업지역, 근린상업지역, 그 다음에 공업지역, 그 다음에 녹지지역, 관리지역, 농림지역, 자연환경보전지역. 하나 처리할까요? 자, 녹지지역, 관리지역, 농림지역, 자연환경보전지역, 우리 공법책의 사총사 세트예요. 녹관농자 사총사예요. 그래서 4개, 4층 이하. 그래서 요 땅에는 녹관농자에는 아파트가 안 돼요. 아파트는 5개층 이상이니까. 이렇게 잡아주면 좋고, 이게 세트란 거 알고 계셔야 돼요. 그러면 쉽게 끝나거든요. 자, 지금부터 건표를 암기할게요. 자, 요걸 기억하세요. 1, 2, 1, 2, 3 준. 전화번호 하나 암기할까요? 주거지역 5, 6, 6, 5, 7. 어떻게 하라고요? 5, 6, 6, 5, 7. 상업지역입니다. 상업지역은 중심상업지역, 일반상업지역, 유통상업지역, 근린상업지역. 중학교 1학년짜리 유동근이죠? 9, 8, 8, 7. 9, 8, 8, 7. 중1, 6은 9, 팍팍 쳐. 9, 팍팍 쳐. 공업지역입니다. 7, 7, 7. 녹, 관, 농, 자 다 20%. 개만 40%. 주거지역 5, 6, 6, 5, 7. 상업지역 9, 팍팍 쳐. 공업지역 7, 7, 7. 녹관농자 다 20%. 개만 40%. 전국에서 가장 쉽게 암기시키는 사람이에요. 암기는 정확하게. 전화번호 주거지역 5, 6, 6, 5, 7. 상업지역 9, 팍팍 쳐. 공업지역 7, 7, 7. 녹관농자 다 20%. 개만 40%. 자, 그런데 문제를 풀어볼게요. 당황스럽습니다. 왜 이런 걸 암기했지 하는 순간 그런 느낌이 들 거예요. 자, 우리 여기 문제가 뭐냐면요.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령상 도시지역 중 건폐율 최대한도가 무슨 지역부터? 낮은 지역부터 높은 지역. 그리고 건폐율이 낮으면 땅값이 싸겠죠. 건폐율이 높으면요, 땅값이 비싸겠죠. 다음 중 옳게 나열한 것은, 여러분 땅값이 제일 높은 땅이 무슨 지역이죠? 그러면 낮은 것부터 높은 지역이니까 상업지역이 앞에 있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어디 있어야 돼요? 맨 끝에 상업지역이 있어야 되죠. 얘는 상업지역이 가운데 있네요. 얘도 상업지역이 가운데 있네. 얘도 가운데 있네. 얘는 정신없이 맨 앞에 있네. 여기는 상업지역이 맨 끝에 있네. 이게 객관식의 묘미 아닙니까? 우리 기출문제거든요.
요것도 풀하니까 혼자 가세요. 5, 6, 6, 5, 7, 공업지역 777, 상업지역 9, 8, 8, 7, 1종 1, 2, 1, 2, 3, 5, 5, 6, 6, 5, 7 이러고 있다니까요.
배열 문제는요, 땅값의 크기를 나타내는 거예요.
아, 그것도 싫으면 제일 갖고 싶은 땅이 맨 뒤에, 제일 싼 땅, 제일 갖기 싫은 땅인가요? 세상에 갖기 싫은 땅이 어디 있어요? 덜 갖고 싶은 땅이 맨 앞에, 제일 갖고 싶은 땅이 맨 뒤에. 요렇게 아름다운 문제가 나온답니다.
객관식은 느끼시고 기술입니다.